고향 친구들아, 나 독립군이 되련다. 편지 쓰는 동규와 나팔 부는 나팔과. 없는 친구 보고 싶을 거다. 잘 가라, 또 만나자. 죽어도 죽지 않는다. 않는다.
동규가 사실 반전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기도 하고 굉장히 내적으로 갈등을 많이 하고 있는 인물임에 틀림없고요. 공연을 해가면서 아 굉장히 많은 반성들을 하고 <laughs> 있습니다. 네, 순간순간 네, 정말 눈물이 날 때도 있고요.
신흥무관학교의 그 대본을 받아 받았을 때 가장 좋았던 점과 그랬던 점이 단순히 무겁기만 한 그게 아니라 그 안에서 위트도 있고 되게 재미있는 요소들이 굉장히 많아서 아, 아 이런 식으로 다가갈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었어요. 그 극 전체적인 그 재미있는 부분을 채울 수 있는 역할이 팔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서.
지청천 역할은 실존 또 인물이기 때문에 그분의 마음을 잘 표현할 수 있을지 항상 고민하고 어, 그런 자세로 임하고 있습니다. 지금도 좀 뭉클합니다. 예, 감사합니다.